마지막으로 다루게 되는 삼십칠 문 그리고 삼십팔 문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. 서른일곱 번째 질문부터 읽을까요? 읽습니다. 신자들이 죽을 때 그리스도로부터 받는 혜택들이 무엇입니까? 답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. 신자들이 죽을 때 그들의 영은 완전히 거룩하여지며 그 즉시로 영광에 들어가고 그들의 육체는 그리스도와 연합된 그대로 부활 때까지 무덤에서 쉬게 되는 것입니다. 예수님으로부터 인해서 우리에게 오는 혜택들이 세 가지 정도로 정의가 내려지고 있어요. 서른일곱 번째 한번 읽어가면서 볼게요. 첫째, 신자들은 죽을 때 그들의 영이 어떻게 된다고요? 거룩해진대요. 그죠? 그런데 어떻게 해요? 완전히 거룩해진대요. 완전이란 말 그냥 쉽게 백 퍼센트 거룩해진대요. 두 번째 한번 보죠. 신자들은 죽을 때 그들의 영은 완전히 어떻게 돼요? 거룩해 되고 그 다음에 그 즉시로 어디에 들어가요? 영광에 들어간다 그랬어요. 여러분, 이 시간에 말씀 하나 찾아보죠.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예수님 양쪽 편에 달렸던 한 강도의 이야기입니다. 그가 예수님께 말했을 때 당신의 나라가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. 그랬을 때 예수님의 답변입니다. 같이 읽습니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. 아멘. 그러니까 이 강도가 죽음을 맞이했을 때 바로 낙원에 이르러 가는 거예요. 낙원에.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죽게 되면 우리의 영과 육이 분리되지만 영은 바로 거룩하여지면서 영원한 영광 속에 들어간단 말이죠. 그리고 세 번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, 제가 읽어가면서 설명하죠. 그 즉시로 영광에 들어가고 그들의 육체는 그리스도와 연합된 그대로 부활 때까지 어디에서 쉰다고요? 무덤에서 쉰다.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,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예수님의 육체가 부활했을 때 부활 전의 육체와 부활 후의 육체가 같았을까요? 달랐을까요? 성경에 잘 보시면 제자들이 방 안에 있는데 예수님이 나타나셔요. 그러니까 공간을 초월하신단 말이죠. 그러니까 변화된 육체로 우리가 나타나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영과 육이 분리되고 그동안 우리들의 육체는 무덤에서 쉰다라는 표현을 쓰게 돼요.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그때 저와 여러분의 몸은 이 몸으로 다시 부활하는 게 아니에요. 이 몸으로. 이게 죽음 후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리스도로부터 주어지는 혜택이래요. 그러면 서른여덟 번째 질문 한번 읽어볼까요? 신자들이 부활 때에 그리스도로부터 받는 혜택들은 무엇입니까? 이제 부활 때 받는 혜택들이 있어요. 자, 읽어가면서 설명하죠.
부활 때에 신자들은 영광 중에 일으킴을 받아서 첫째 어떻게 된다고요? 영광 중에 일으킴을 받는데요. 일으킴을. 그 다음에 뭐가 일어날까요? 심판날에 신자임을 어떻게 된다고요? 공적으로 인정받는데요. 그래서 인정을 받으면서 거기서 뭘 받아요? 무죄 선고를 받는단 말이죠. 그러니까 사실은 그렇게 보면 그 자리는 저희들에게는 심판 자리가 아니고 도리어 우리들의 자유와 또 하나님 나라 백성임이 공개적으로 선언되는 축복의 자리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엔 어떤 일이 일어나요? 영원토록 하나님의 흡족하게 즐기는 완전한 축복을 받게 된다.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. 한번 이런 질문을 해보는 거죠. 왜 이런 이야기들을 성경에 미리 담아 놓으셨을까라고 하는 거죠. 이렇게 답하는 건 어떨까요? 지금 여기 살고 있는 우리들이 저기 갈 사람들이니까 여기서 바르게 살게 하려고 이걸 주시는 거죠. 자꾸 바르게 살게 하려고. 바른 믿음과 바른 태도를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려고. 그러니까 제가 주일날마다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듯이 성경은 인생 매뉴얼이거든요. 여러분, 이 책은 천국 가는 책이라고만 말하기에는 너무 두꺼워요. 왜냐하면 이 안에는 천국 가는 백성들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너무나 많이 기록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심은, 하나님의 관심은 오늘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이 땅의 삶에 관심이 있단 말이죠. 내가 도무지 넘어갈 수 없는 진흙탕과 같은 삶이 내한테 다가왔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하늘나라를 약속받은 사람이기에 그 시간들을 또 당당하게 하나님의 방법으로, 눈물이 나면 눈물을 흘리면서까지라도 주의 방법으로 그걸 넘어가려고 씨름하고 싸워야 될 사명과 소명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. 우리를 믿으시고 그 일들을 맡겨주셨거든요. 저는 이 자리에 참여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삶의 태도를 꼭 갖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